어, 잠깐.
왜요?
유튜브에서 성교육 하시죠?
네.
아, 진짜요?
봤어요. 아, 진짜. 저 봤어요.
아, 진짜?
저 세 편 봤어요, 세 편.
그거를 본 너도 웃기다.
체위랑 막 어떻게 해야 좋은지 막 이런 거를 해주셔서 제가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섹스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네.
인생은 섹스! 섹스! 섹스!
네, 섹스 언어는 섹스 도중에 하는 언어인데 가장 효율적이고 섹시한 섹스 언어를 이제 공개할 건데 좀 따라해 주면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런 거.
누가 얘기해 주실 분?
어제 정확하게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누가?
이은영님, 한번 어저께 밤에 했던 방식으로 한번 해봐 주세요.